안녕하십니까. 오늘이 제일 젊은 날 권대욱티비입니다. 오늘 저는 권대욱티비의 새로운 지평을 세우려 합니다. 지난 팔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영상을 올렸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여행 중에도 강연 중에도 이름하여 일상유튜브, 정말 경계가 없었습니다. 동네 한 바퀴, 먹방, 인터뷰, 강연, 여행, 그날 그날의 생각들을 올렸죠. 그렇게 쌓인 영상이 이제 삼천 개에 가까워졌습니다. 구독자도 이만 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팔백 명 남았습니다. 저는 이 숫자를 보며 고맙고 뿌듯하고 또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연 나는 충분히 해왔는가? 아니, 이제는 조금 다른 길을 가볼 때가 되지 않았나? 일상은 계속됩니다. 일상 유튜브도 그대로 갑니다. 하지만 거기에 하나를 더 얹어보려 합니다. 바로 소설입니다. 제가 소설가가 되어보려 합니다. 현실에서의 제약, 정치적 한계, 제도적 한계를 뛰어넘어 꿈을 펼쳐보는 이야기. 예를 들어 제가 십만 해외직판 추진본부장이 되어 대한민국의 경제 구조를 바꿔가는 그런 이야기들, 혹은 대통령 권태우가 되어 통일을 이루고 국가 간 통합을 설계하는 이야기.
국가 간 협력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I agree. Let's discuss a framework.
물론 소설입니다.
좋습니다. 상호 존중이 핵심입니다.
그러나 백 퍼센트 허구는 아닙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연 여러분과 함께 이 나라의 새로운 시대를 열겠습니다.
사십 퍼센트 정도는 현실에 기반한 웹소설, 현실의 데이터, 현실의 구조, 현실의 고민을 이야기 속에 녹여내겠습니다. 왜 소설인가? 현실에서는 말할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현실에서는 끝까지 밀어붙일 수 없는 상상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소설은 다릅니다. 소설은 계산된 상상입니다. 소설은 가능성의 실험실입니다. 소설은 정책보다 자유롭고 강연보다 깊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저는 지난 팔 년 동안 일상을 기록해왔습니다. 이제는 미래를 설계해보려 합니다. 일상 유튜브는 그대로 갑니다. 동네도 돌고 먹방도 하고 강연도 합니다. 하지만 거기에 연재가 하나 더해집니다. 제목은 아직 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방향은 정했습니다. 세상 속에서 대한민국을 더 강하게 만들어보는 이야기, 꿈을 계산하는 소설. 여러분들께 묻습니다. 소설로 풀어가는 국가전략의 이야기, 경제 구조 이야기, 통합의 이야기, 함께 읽어보시지 않겠습니까? 저는 무궁무진하게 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재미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건 단순한 이야기놀이가 아니라 현실에 발을 딛고 있는 상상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권대욱티비는 조금 더 넓어집니다. 기록에서 설계로, 일상에서 미래로 저는 여전히 매일 올릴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한편의 소설이 여러분을 기다리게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바로 그 선언을 하는 날입니다. 내일부터 첫 장을 펼칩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발표하지 않습니다.
멈추지 않는 바람처럼
정책이 아닙니다. 소설을 연재 발표합니다. 제목은 남쪽의 문. 씨이오 권태욱의 흔들렸던 순간도 포기하려던 밤도 다 내
제십구 지금 시작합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국가 간 협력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I agree. Let's discuss a framework. 좋습니다. 상호 존중이 핵심입니다. 국민 여러분, 전 여러분과 함께 이 나라의 새로운 시대를 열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상호 보완적 이익이 만나는 국가와 국가의 통합을 차분하게 생각할 때가 되었다. 대한민국과 인도네시아, 베트남, 일본 깊이 연구할 주제입니다.
저 주제 넘지만요. 권 사장님은 하이바리톤이고 이 곡은 베이스에 맞춰서 그런 거예요.
이상으로 산막교장의 인도네시아 한 바퀴 제칠 부 반둥편 모두 마칩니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산막스쿨 교장 권대욱입니다. 권대욱의 한시 산책 지금 시작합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내 그림자
조금 더 왕년에 주먹 좀 써보신 사장님, 꽃은 나쁜 놈들 다 죽었어.
하지만 나의 발자국은 앞으로만
좀 써보신 사장님, 꽃은 나쁜 놈들 다 죽었어.
나가.
Thank you for always watching 권대욱TV. Your support means the world to me. I promise to repay your kindness with even better content.
권대욱티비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에이아이로 노는 재미 쏠쏠합니다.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Playing with A I is so much fun. You should all try it.